구원의 문제와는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구원은 각자가 나의 신앙 고백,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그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을 받게 되는데 그게 바로 구원의 축복입니다. 그런데 구원을 받는 자가 단순히 개인의 구원을 받는 그 차원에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이제는 개인에서 공동체로 이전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개인적으로는 내가 구원을 받았지만 그러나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이 공동체 한 멤버, 한 가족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십삼 년 전에 이 땅에 세워진 밴쿠버 영성교회의 가족의 한 멤버로 여러분들이 현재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이 바로 열세 번째 교회 생일을 맞이한 축복의 자리죠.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을 보니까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예정 가운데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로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시고 세우신 거죠. 그것이 이제 함께 모이게 되면 공동체가 되고 가족이 되고, 이 가족이 이제 아주 우리의 신앙생활에 중요한 영적 보금자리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한 가족으로 섬기도록 영성 식구들로 만들어 주셨을까요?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한 가족이 되어서 서로 사랑하면서 지내라 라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육신적인 가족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죠? 아, 피부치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피부치는 뭔가 피가 땡긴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만큼 가족이 중요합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이민의 삶을 살아오고 있습니다만은 가족은 떨어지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근데 교회는 하나님께서 이 귀한 이 한 장소에 여러분들을 영원한 영적 보금자리로 인도해 주시고 이곳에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살 뿐만 아니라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살 가족들이 바로 교회 안에 공동체 지체 한 사람 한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땅 위에서 살아갈 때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한데 영원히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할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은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만약에 사랑하지 않고 영원히 산다면 이것보다 더 큰 지옥이 어디 있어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서 사랑하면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리차드 맥클라렌이라는 분이 오늘날 교회에 대해서 이런 아름다운 이 영성을 잃어버린 이 교회를 여러 가지로 설명을 했어요. 그 중에 현대교회는 여러 교회 가운데 죽은 교회가 있다, 그렇게 말했어요. 죽은 교회는 여러분 계시록에 나오는 사대 교회처럼 이름은 있지만 실상은 죽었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죽어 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어 있고 사랑이 죽어 있고 서로의 관계가 죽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교회를 죽은 교회라고 말했어요. 그 다음에 이분은 박물관 교회가 있다고 그랬어요. 박물관 교회는 사랑이 흐르기보다는 전통이 흘러가지고 과거 전통이 가장 소중한 가치, 가장 소중한 어떤 교인들의 어떤 덕목으로 생각을 해서 그 전통을 지키는 데만 연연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과거 전통 가지고 서로 이게 더 중요하다 싸움박질을 하는 그런 박물관 교회가 있다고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극장 교회가 있는데 교회는 오긴 오는데 그냥 우두커니 앉아가지고 한쪽을 주시하고 쳐다보다가 그 다음에 혼자 웃고 즐기다가 그냥 돌아가는 진정한 형제 자매와의 교제가 없는 구경꾼 교회가 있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마지막 살아있는 교회, 영성이 가득한 교회는 사랑이 흘러 넘치는 교회다, 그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서로 사랑하라고 교회로 불러 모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연습장이요, 사랑의 실제적인 행함이 나타나는 그 자리가 바로 이 교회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아무리 다른 걸로 정의를 해도 이것만큼 더 정확한 정의가 없는 거죠. 교회는 사랑의 용광로요, 사랑의 공동체예요. 상처받고 참으로 사랑이 없어서 이 땅 가운데서 지금도 갈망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과 형제의 사랑을 경험하는 곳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교제라고 말합니다. 교제. 교제를 영어로 말하면 fellowship이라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교제하도록 이 교회 안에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은 함께 모이면 뭐, 하게, 뭐 하죠? 함께 사랑을 나누고 함께 교제를 하는데, 하나님의 가족이 해야 될 중요한 일이 바로 교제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요한일서 사 장 이십일 절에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이 계명은 어떤 계명입니까? 주님께서 주신 그 마지막 계명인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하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단 말이죠. 이게 굉장한 모순 아니겠어요? 눈에 보이는 형제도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느냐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형제의 사랑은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시대, 시대에 가장 주신 순교자적인 사명이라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순교자적인 각오를 가지고 내가 형제를 사랑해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교회 안에서 서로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를 나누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를 건물로 착각하잖아요. 교회 하면 저기 어느 그린 드라이브에 있는 어느 건물, 이 건물로 생각합니다. 교회 하면 무슨 구제하는 기관, 뭐 이런 기관으로 생각하기 쉽단 말이죠. 어떤 클럽, 조직 뭐 이런 걸로 생각하고 생각하기 쉬워. 그래서 교회 간다 하면 무슨 어느 건물 장소로 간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교회 간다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로 바로 가족을 만나러 가는 거죠. 가족이 만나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 서로 따뜻하게 감싸주고 사랑하는 것이 바로 가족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교제는 레벨이 있어요. 수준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교회 안에서 어느 수준의 교제를 하고 계시는지 이제 우리가 창립 십삼 주년을 맞이하면서 한번 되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제일 먼저 일상적인 교제가 있습니다. 일상적인 교제는 흔히 우리가 지나다니면서 혹은 우리가 삶을 살면서 아, 내 저 사람 친구로 사귀었으면 좋겠다 하고 그 사람을 선택하는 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선택하는 것, 이걸 바로 일상적인 교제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주일학교부터 시작해서 쭉 교회를 다니고 그 다음 중고등부를 다니고 그 다음에 사회생활 속에서 이렇게 살아오면 어떤 그 시간들 속에서 제 친구들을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생각해 봤어요. 근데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처음 학교 시작할 때, 아, 내 저 친구가 내 친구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가 마음먹은 친구들이 다 제 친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친구는 내 친구 안 할 거야. 그 친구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일상적인 교제에서 첫 출발은 뭐예요? 내가 저 사람과 함께 교제를 해야 되겠다고 내 마음에 다짐을 하고 그 사람을 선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사람과 교제할 때 이런 선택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회도 마찬가지죠. 내가 교회, 이 영성교회의 가족이 되어서 내가 한 사람 한 사람 가족으로 사랑의 교제를 하겠다. 내가 마음을 다짐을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선택한 이 가족은 아주 소중한 자리예요. 물론 내가 선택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고 섭리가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놓으신 그런 공동체라, 그렇게 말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고 이제 하나가 되었어요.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내가 영성교회 공동체를 선택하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가족의 한 멤버가 되어서 이제 내가 그 사람들과 함께 사랑을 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출발하는 시간이라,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그런 의미에서 지금 형제 자매들 사귀고 있잖아요. 이게 사랑의 교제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교회에서만큼 이 교제가 이 세상의 그 어느 단체의 교제보다 소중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일상적인 교제, 아, 내가 이 교회를 선택해서 지금 교제를 하지만 이 교제에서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좀 더 두 번째 단계로 나가야 돼요. 그 두 번째 단계는 바로 우정의 단계입니다. Friendship의 레벨을 말하는 거죠. 성도 간에 그저 교제한다 정도가 아니라 내 삶을 나누고 내 인생의 경험을 나누는 그 단계까지 교제를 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랑의 교제의 단계라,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저마다 외롭게 살아가고 있죠? 그래 안 그래요? 하나님께서도 그 파라다이스라고 하는 그 아름다운 동산에, 그죠? 없는 것이 없는 완벽한, 그죠? 그 동산에 사람이 혼자 있으니까 독처하는 것이 참 외롭게 보인다 말씀하셨어요. 아무리 주위 환경이 완벽해도, 캐나다가 천국이라고 해도 모든 것이 다 갖추고 우리가 볼 때는 인간적으로 부족함이 없다 할지라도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을 하나님 보시기에 외롭다, 그렇게 보신 거예요.
정확한 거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외롭게 보신 거죠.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건 뭐예요? 외롭다라는 거예요. 그 외로운 사람이 하는 게 뭐예요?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데, 교제를 나누려면 먼저 내가 사람과의 우정의 관계를 가져야 되는데, 우정의 관계를 가지려면 내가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먼저 나눌 때에 그때에 우정이 조금씩 조금씩 싹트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이 나를 나에게 찾아와서 그래서 나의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 그 나는 가만히 수동적으로 앉아 있는 거죠. 그 친구가 찾아와서 나에게 말도 걸고 뭐 밥도 먹자 그러면 내가 따라가서 친구가 되어야지. 여러분 미안하지만 깊은 우정이 거기서 생기지 않습니다. 내가 나의 소중한 시간과 나의 소중한 물질을 가지고 그 형제에게 가까이 가서 나눌 때, 그때부터 어때요? 우정의 아름다운 싹이 조금씩 조금씩 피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에 보니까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함께 있어. 믿는 사람들이 함께 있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함께 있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물건을 서로 통용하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이게 있지만 상대방이 소중하다고 여겨지는 것에 대해서 내가 아낌없이 내어놓는 거죠. 그래서 통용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온 것입니다. 많은 소통이라고 한다면 물건을 나누고 내 가장 소중한 것들 나눌 때 이렇게 통용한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다 함께 있어 통용하는 그 자리까지 나아갈 때에 이때 진정한 우정의 단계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우정의 단계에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 동역의 단계입니다. 이 동역은 파트너십이에요. 파트너십. 동역은 내가 나의 맡은 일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에게는 다 공동의 목표가 있고 우리가 맡아야 할 지체들의 각각 일들이 있는데 그 일을 공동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내 맡은 파트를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것도 더불어 함께 있는 지체들과 함께 동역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맡은 부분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거죠. 교회 안에 교인들이 와서 보면 참 하나님께 주신 다양한 은사를 가지고 다양하게 헌신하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기신 그 귀한 일을 내 친구와 함께 더불어 파트너십을 가지고 함께 일을 하는 거죠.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지만 사실 옆에 있는 사람들이 각각 자기 일을 하는 것 같지만 파트너가 되어서 공동의 목표를 함께 더불어 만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는 에베소서에 보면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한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동역자들이 파트너십을 가지고 함께 목표를 향해서 수고해 나갈 때, 이때 하나님의 교회가 온전히 세워져 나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이 가족의 한 멤버가 되면 책임이 있잖아요. 책임이 있잖아요. 그 책임이 아주 소중합니다. 그 책임을 감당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아버지가 아버지로서 책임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아들이 엉뚱한 길로 나가죠. 제가 무슨 교회 사역을 하다가 제가 갑자기 북한 선교를 한다고 해서 저희 집을 갑자기 튀쳐나갔어요. <laughs> 몇 년 전에. 그때 한창 튀쳐나갔다가 이천십삼 년 이월 달에 제가 이 교회에 와서 설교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 그때 이천십삼 년 이월 달이에요. 이월 달. 뛰쳐나가니까 우리 아들이 학교 공부를 대학을 다니다가 자기도 뛰쳐나가더라고요. 자기가 먹고 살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디 스시집에 가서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 돈을 벌어야 돼. 아마 위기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가정에 지금 돈 버는 사람이 없으니까 나라도 돈을 벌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했는 것 같아요. 그러더니만 지금도 스시집에 일을 합니다. 왜? 어, 거기 있다가 한 일 년 정도 지나서 결혼을 해버렸어요. 아주 젊은 이십이 점 팔 세 때 나이에. 그러니까 가정을 꾸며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또 자기가 가정을 먹여 살려야 되니까 또 그 집에서 일을, 일을 하게 되면서 아직까지 그 일을 하는데 보니까 스시맨으로서는 제일 높은 돈을 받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못 포기를 해요. 자기가 아버지로서 이제는 뭔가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거죠. 그전에는 가정에 아버지가 책임을 못 지니까 자기가 아들로서 이 가정을 책임져야 되겠다고 사명감에 의해서 했는데 이제는 새로운 자기의 가정을 책임 맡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각각 맡은 일에 이렇게 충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겁니다. 제가 지금 있는 이 아보츠포드의 그 수마스 마운틴이라고 있는데 해발 이천팔백 미터에 있어요. 그게 대구의 신명교회 공동체가, 젊은 공동체의 사람들이 한 다섯 가정이 거기 와 있습니다. 저도 그 속에 끼어가지고 지금 사는데, 어, 요번에 열네 명이 그 한국에서 왔어요. 와가지고 한 주간 또 뭘 하는가 했더니 물론 여행 다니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앞에 그 이 서양은 신발 신고 들어가기 때문에 신발을 바깥에 내놓으면 어, 이게 비를 다 맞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앞에다가 처마를 굉장히 길게 하는 일을 남자들이, 그것도 또 신혼부부 가운데 신혼여행을 온 사람이 그 일을 하고 앉아 있어요. 그, 그 친구가 최고 그 말하면 팀장이에요, 팀장. 막 나무를 자르고 그렇게 일을 하는 모습을 봤어요. 이야, 참 비록 해외에 있는 공동, 같은 교회 공동체지만 자기들이 이곳에 와서 마음껏 놀지 아니하고 이 공동체를 위하여 헌신하는 그 모습을 보고 제가 굉장한 충격을 받았어요. 이 세상에 각 교회를 다녀도, 네? 음식을 먹을 때도 보면 어때요? 음식 먹고 남으면 그걸 다 사가는 이민교회 이 모습인데, 예? 그래요. 헌신을 하지 않고 보면 우리 교회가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안 그렇겠죠. 음식 남으면 어느새 그 음식이 다 없어져요. 그거 일일이 다 사가더라고요. 그거 뭐 얼마 되지도 않는 건데 그걸 다 사가더라고요. 자기 거는 확실하게 챙기는 이 이민교회에서 그들이 저에게 보여준 그 헌신과 수고는 엄청난 신선함으로 제 가운데 와닿았던 거죠. 공동체 가운데 진정한 사랑은 이런 동역의 관계를 통해서 아름다운 헌신을 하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한다, 내가 이 교회 좋아한다, 이 교회 멤버다, 그렇게 말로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내 맡은 일을 책임지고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라는 거예요. 마지막에 이 관계는, 마지막 단계는 이게 무슨 단계인가 하면 친척과 같은 단계, 친족과 같은 단계, 이 kinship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진짜 우리 혈통적으로 말하면 가족을 말하는 거예요. 가족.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사고를 당했을 때 내 형제, 내 친구들도 있고 내 주위에 많은 사람이 있어요. 저에게 따뜻한 위로를 합니다. 그러나 내가 사고를 당했을 때 내 곁에서 나의 아픔과 눈물과 고통과 애환을 계속해서 함께 나눌 사람이 누구예요? 내 형제입니다. 내 아들이에요. 내 남편이에요. 이게 가족이잖아요. 가족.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서의 진정한 사랑의 관계가 깊어지면 이 가족과 같은 이 친족, kinship과 같은 이 깊은 단계까지 가야 그게 진정한 의미에서의 사랑의 공동체의 한 멤버라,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서로 교제하면서 이제 가족에서 떡을 떼듯 떡을 떼면서 함께 또 중보하면서 또 가정 안에서 말씀을 받으면서 가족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이 초대교회는 오늘같이 대형교회가 아니라 다 가정교회다 말이죠. 이 가정, kinship이 나타나는 그런 초대교회, 그 모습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사랑의 공동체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교회들이 쓰는 표현 가운데 가정 같은 교회, 교회 같은 가정, 이게 틀린 표현이에요.
교회는 가정 같은이 아니에요. 교회는 가정입니다. 가정 같은 교회가 아니에요. 가정은 교회입니다. 이게 뭔가 잘못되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교회, 여러분들이 지금 속한 이 교회가 내 친족이요, 내 가족이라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누군가가 어려움을 경험하면 그 사람의 그 어려움에 여러분들이 함께 다가가서 그 따뜻한 위로의 말을 던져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곁을 다 떠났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그 사람 곁에서 끝까지 남아있는 자가 되어야 된단 말이죠. 이게 바로 교회 안에 진정한 사랑의 관계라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을 보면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린 일이 마땅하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립 이제 설립 십삼 주년을 맞이하고 귀한 임직의 이 귀한 시간에 우리 교회가 이런 깊은 친족의 단계에서 더 깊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가 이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희생하셔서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고 내가 너희를 위해 목숨을 버린 것처럼 너희도 형제를 희생하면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성 귀한 가족 공동체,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형제를 깊이 사랑함으로 이곳에 사랑의 향기가 흘러넘쳐 많은 주의 사람들이 이곳을 향하여 참으로 사랑을 경험하고 또 사랑을 나누는 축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